만약 평소에 자주 가던 곳에서 몰래카메라가 설치돼 불법 촬영이 이루어졌다면 믿으실 수 있으세요? 최근 자신이 다니는 학교와 부모님이 운영하는 식당에서 몰래카메라를 설치해 불법 촬영을 한 고등학생의 사건. 이는 밝혀지면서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가해자와 같은 학교를 다녔던 학생들과 지역 주민들은 자신이 혹시 피해자가 아닐까 하는 두려움 속에 지내야 했다고 하는데요. 이 사건의 전말과 피해 규모를 듣다 보면 누구나 분노와 함께 큰 안타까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사건은 한 고등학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학교 여자 화장실에 놓인 수상한 티슈통을 발견한 교사가 그 안에 촬영 중인 휴대전화를 찾아내면서 덜미가 잡혔는데요. 이후 경찰 조사를 통해 가해자인 A군은 한 달간 무려 이백삼십오 번이나 불법 촬영을 하고 그중 일부를 에스엔에스에 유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피해자들은 선생님과 학생들뿐만 아니라 신원을 특정할 수 없는 도민과 관광객까지 포함되어 그 수가 이백 명을 훌쩍 넘는다고 합니다. 가해자 A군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학교뿐만 아니라 부모님이 운영하는 제주의 유명 식당 화장실에도 몰래카메라를 설치해 화장실을 이용하는 여성들을 대상으로 불법 촬영을 이어갔는데요. 촬영된 피해자 중 상당수가 아동과 청소년으로 확인되어 충격은 더했습니다. 결국 확인된 피해자만 이백십육 명에 이르렀다고 하니 그야말로 상상하기 어려운 피해와 고통이 발생한 것입니다. A군은 구속 기소된 후 일 심에서 징역 사 년을 선고받았지만 형량이 너무 무겁다며 항소를 했고 검찰 역시 형이 가볍다며 항소의 재판이 이어졌습니다. 이에 최근 항소심 재판부는 원심을 파기하고 사건의 중대성과 피해 규모를 고려해 징역 육 년을 선고했는데요. 재판부는 피해가 크고 그 책임을 무겁게 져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하면서 다시는 법정에 서지 않기를 바란다는 경고를 남겼습니다. 이 사건은 정말 충격적이면서도 안타까운 마음을 들게 합니다. 불법 촬영과 유포가 얼마나 큰 범죄인지, 그리고 그 피해가 얼마나 광범위하게 퍼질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갖게 하는데요. 무엇보다 피해자들이 하루빨리 상처에서 벗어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 사회 모두가 더 큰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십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십 년간 삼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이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백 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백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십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이삼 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